그렇다고 차관하고 질의 답변하고 있는데 소설 쓰네? 그 국회 모독적인 발언이 문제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주객이 전도돼가지고 의원들의 발언의 문제를 삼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야당 의원이 좀 거칠더라도 좀 듣기 거북하더라도 국민의 목소리를 알고 우리 추미애 장관도 20년간 몸담았던 국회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대해서 조목조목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면 되는데 어쩌면 그렇게 소설을 쓰고 있네. 심지어 국회 본회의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시비 걸고 질의하는 겁니까? 오늘 오전에는 김도읍 간사의 얘기에 겁박하는 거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 태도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추미애 장관하고 저희가 계속 얼굴을 보며 질의 답변을 해야 되는데 법사위 열릴 때마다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질의하는 의원의 질의가 좀 마음에 안 들었다고 소설 쓰네? 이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시비 거는 겁니까? 그러면 나한테는 비판하지 마라. 나는 다 옳다. 무슨 지존입니까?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하는 태도에 대해서 문제 삼고 있는 것이고 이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다른 장관들은 바보라서 예의 있게 경청하고 또 위원장께 답변 기회를 얻어서 답변을 합니까? 왜 추미애 장관만 국회에 와서 저렇게 하는 겁니까? 다른 장관들은 왜 그렇게 했습니까? 국회의원들 말이 다 옳아서요? 그래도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대표기관으로서 국민들이 하는 목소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장관님들은 상임위원회나 본회의 와서 좀 불만스럽더라도 조근조근 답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태도는 지금 법사위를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반드시 법무부 장관의 유감 표명이라든지 사과 없이는 어떻게 법사위가 계속되겠습니까? 위원장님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만약에 법무부 장관께서 사과를 못한다고 하면 오늘 맞춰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날에 법무부 장관이 한번 하루 생각해 보시고 오늘 이 상황이 도대체 정말 자신이 20년 동안 몸담았던 국회에 할 수 있는 얘기였는지 돌아보고 현안 질의를, 현안 보고를 하루 더 잡아서 하는 게 맞다. 우리 야당이 소설 쓰고 있네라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이 의사진행을 계속 갈 수 있겠습니까? 역지사지 한번 해보십시오. 저희 질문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칩시다. 그러면 다른 장관들은 추미애 장관처럼 저렇게 답변합니까? 저렇게 막 합니까? 본인이 무슨 직원입니까? 도대체 나라에 분란을 일으키고 시끄럽게 만든 게 몇 가지입니까? 한번 세볼까요? 첫째, 살아있는 권력 수사한다고 검사들 유배 보내고 내치고. 둘째, 검찰총장과 인사협의 과정의 관례도 무시하고 검찰총장에 거역했다. 이렇게 오만한 발언하고. 추미애 장관님 얼굴 좀 보여주실래요? 왕이세요? 여왕이세요? 윤석열 총장이 거역했습니까?
세 번째, 뜬금없이 검사장회의 소집해가지고 일선 검사들하고 언론에 묵매 맞고. 네 번째, 문재인 정권 치부가 담긴 공소장 공개 거부해서 국민 알 권리 막고. 다섯 번째, 말도 안 되는 검사의 수사기소 주체 분리한다고 온갖 논란 만들고. 여섯째, 소년원에는 또 왜 세배받습니까? 소년원생들한테는. 인권을 보호해야 될 법무부가 인권 논란 만들고. 일곱째, 보건복지부 장관도 아니면서 괜히 중국 편 들다가 한미관계 나빠지게 만들고. 여덟 번째, 특정단체 압수수색 지시해가지고 검사 역할까지 자처하고 있고. 오늘도 집회원들에게 말이죠. 자가격리, 출금 금지 조치, 통지, 공지도 안 하고 내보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에 떨게 만드는, 단순히 세워도 9가지입니까? 이렇게 나라를 시끄럽고 분란을 만들고 있어요. 장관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국민들이 도탄에 빠져 있는데 무슨 짓입니까? 영상 한번 틀어보세요.
가고 싶어요.
아이고 민망해라. 아이고 민망해라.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법무부가? 이게 법무부 TV입니까? 추미애 개인 홍보 영상입니까? 조국 장관 퇴임할 때 멋진 영상 헌정하더니 추미애 대권 후보 영상까지 무슨 법무부가 정치 홍보 영상 프로덕션 만들었어요? 이게 법무부입니까? 아첨부입니까? 법무부 기조실장 일어나봐요. 전부 아침하는 사람만 모여가지고 말이지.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저게? 아, 옛날이요? 영상은 참 잘 만들어요. 대한민국 어느 부서가 이따 짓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 혈세로 말이지. 추미애 장관 대권 후보 만들면 기조실장 뭐 하기로 했어요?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정말 제가 창피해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듣기 민망합니다. 그만하시죠.
민망합니다, 제가.
그만하시죠.
제가 민망해요. 영상 보고 안 민망하세요?
영상의 취지를 잘라서 편집하고 왜곡하고 가짜뉴스 퍼뜨리는 거 아닙니까?
자, 나중에 답변하세요. 나중에 답변하세요. 답변 기회 드릴게요. 장관, 소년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소년원생들한테 세배 받았어야 됩니까? 저거 모자이크 했습니까?
소년원생대 인권은 문제가 아니에요? 나중에 시간이 유속이 없으니까 모아서 답변하세요.
아까 그 모자이크처럼
예, 장관님.
모아서 답변하세요.
얼굴을.
장관님, 저 질의 다 듣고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말이죠. 인권을 최고의 가치로 삼아야 될 법무부가 소년원생들한테 햄버거 쿠폰 나눠주고 엄마 아빠요? 추미애 장관 아들 사건 수사 지휘하셨죠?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뭉개셨어요? 8개월 동안?
아, 제가 4월 28일자로 발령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뭉갰냐고요.
그때 뭐 5월부터 수사가 사실상 시작돼서
자, 국군 양주병원 압수수색 언제 했습니까?
8월 초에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8월 초에 알고 있어요?
예, 예.
8월 초에 했다고 치죠. 인사가 8월 7일 날 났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차기 동부지검장이 8월 11일 날 김관정 지검장이 부임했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압수수색 수사지휘는 지검장님이 하셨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왜 검찰총장한테 보고 안 했어요?
내부 보고,
안 들립니다. 조금 크게 말씀해 주세요.
검찰 내부 보고 관련해서는 좀 말씀드리는 게 적절하지 않아서.
아니, 왜 보고를 안 했냐고요. 안 했잖아요. 윤석열 총장이 이 압수수색을 한 달 후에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검찰 사무규칙 2, 3조 한번 보십시오. 사회적 이목을 끌 만한 중대 사건에 대해서는 각급 검찰의 장이 상급 검찰의 장에게 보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보고 안 하셨잖아요.
그 진단서 등을 입수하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진행한 건데요.
아니, 이 정도 중요한 사건에 병원을 압수수색하면 사전에 보고하는 게 통상적인 거 아닙니까? 보고 안 하셨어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것만 확인하고 싶습니다.
보고, 보고 여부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 보고 안 했다는 게 다 나타났어요. 보고 안 하셨죠? 이거 보세요. 대검 패싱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6월 달에 그 지원장교 A씨, A 대위 아시죠?
네, 네.
불러 조사했죠? 진술 누락 사건 알죠?
그거 관련해서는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
예?
네.
예?
그 내용에 대해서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김남우 차장 아시죠?
예, 네.
이번 사표낸. 그분도 이 내용을 모르고 우리 검사장님하고 대검에 있는 그 당시에 김관정 대검 형사부장하고 두 사람이서 직거래 해가지고 검찰총장 패싱하고 담당 차장 패싱하고 그렇게 지원장교 A 대위 진술이 누락됐다. 이런 게 기사에 나왔어요. 잘못된 기사입니까?
사실과 다릅니다.
사실과 달라요?
예, 예.
위증하면 안 됩니다. 다 드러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면 A 대위 진술 누락 부분에 있어서 지검장님 모르셨어요?
그 보고를 받은 바 없습니다.
보고 방법 없어요?
예.
이거 보십시오. 압수수색한 것도 대검에 보고도 안 하고 상급 검찰청의 장애 보고도 안 하고 또 적어도 이 중요한 사건을 지휘하고 있는 동부지검장 직무대리가 이 진술이 누락된지도 모르고 압수수색 검찰총장 보고도 안 하고 진술 누락 보고도 모르고 허술하고 엉성하게 수사하고 나 몰라라 그러고 울산지검 옵니까? 그리고 이런 중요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이 진술 누락 부분은 지검장이 전혀 몰랐다는 거죠.
그렇습니다.